우리 마라나타 선교방송 정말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여기 너무너무 사랑해요. 여기. 여러분 복 중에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어, 제가 그 <clears throat> 요새 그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막 이, 이만 명대 막 오르고 이러길래 아 제가 이게 꼼짝도 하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야지 이러는데 한, 한 일주일 정도 그러고 있는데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주님이 야, 내가 죽을 병에서 <clears throat> 그 수십 년 세월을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받고 정말 그 힘든 과정에도 기도하면서 걸어갈 때 뭐 사람들이 저를 보면은 목사님은 드시지도 잘 않는데 어떻게 그 얼굴이 벌겋게 이렇게 은혜가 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만 내가 어제는 아, 수십 년을 은혜 가운데서 살았는데 내가 지금 이거 갖고 이러고 앉았나? 이러면 안 되지.
아멘.
이런 생각을 딱 하는데 또 어제 또 어떤 목사님이 전화가 오시고 또 우리 또 드보라 목사님이 전화가 왔다고 오셔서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그래, 내가 지금 또 오늘도 살고 있는 건 아버지 은혜고 내가 이거 갖고 그럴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호흡이 있는 날까지 영광 돌리면서 걸어가야 되겠다. 할렐루야. 그리고 벌떡 일어나서 또 왔어요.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이 정말 이, 이, 여기 방송을 주님 정말 사랑하세요.
아멘.
어, 정말 이 마지막 때는 주를 잘 써야 되고 정말 만남의 복을 받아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어, 사람을 잘 만나고 만남의 복을 받아요.
아멘.
제가 믿음 생활을 정말 걸어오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보니까 정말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여주시고 만남의 복을 주셔서 참 이렇게 어, 우리가 온 거 아니에요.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그 걸음을 인도하든 마음으로 계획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 마음껏 우리 찬양하고 정말 여기는 찬양도 잘하시고 그 율동도 잘하시고 너무 은혜를 받아요. 정말 아주 그냥 가, 최고 분들만 여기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아까도 그 낮에나 밤에나 주님 고대가 그 어, 아까 우리도 저번 주 불렀는데 얼마나 그 찬양이 은혜가 되고 또 아까 이, 이분들 다 보니까 이야 정말 하나님 귀하게 쓰시는 좋은 분들이 인재들이 여기 계시구나.
아멘.
저 혼자서 그렇게 생각해서 아마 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아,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건 아까 율동하실 때 지금까지 걸어온 건 주님의 은혜듯이 정말 오늘 이 민수기처럼 아버지가 이렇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걸어왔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도 또 이 복을 받아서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 민수기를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어, 하나님이, 어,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제사장들에게 축복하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 성경을 쭉 보면 나실이 제사장으로서 부름을 받을 때 보니까 이제 머리를 밀어서 기다랗게, 어, 머리를 길어잖아요. 자, 이 자르지를 않잖아요. 그러다가 마, 만약에 시체를 만는, 만는, 만지든지 잘못하면은 그 머리를 다시 삭도를 하고 다시 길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만히 묵상하다 보니까 야, 부지 중에 나실이로 선택을 받고 죽은 사람, 쉽게 말하면 죄를 범하면 다시 그 당시에는 삭도를 다시 하고 기르는데 머리를 자르고, 지금 오늘 우리는 정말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이렇게 조건 없이 구원받고 이 하나님의 종이 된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도 만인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누구든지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도 주셔서 축복할 수 있고 정말 이런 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오늘 저는 여기를 보니까 하나님의 민수기를 한번 이렇게 성경을 한번 가봐. 여러분, 이 우리가 그 휴대폰으로 이렇게 보는 성경하고 이 성경 본문을 가만히 볼 때와 은혜가 정말 달라요.
아멘.
예. 그래서 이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돼서, 자, 우리 이십이 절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어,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는 내게 뭘 주시고?
아멘. 아멘. 복을
복을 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성경에 보면 저 아버지가 다 이 복 주시기를 너무너무 원해요.
아멘.
아멘. 어, 아버지는 그냥 복의 근원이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아멘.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제, 너희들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어, 내게, 어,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아멘.
어, 복만 주시면 안 되잖아요.
아멘.
그래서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복에 복을 더하시고 지경을 넓히시고 환난과 근심이 없게 해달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복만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어, 아버지가 지켜주셔야 돼요. 지키시지 않으면 안 돼요. 예, 살아보면 많은 어려움이 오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돌아보면 그 많은 그런 걸 많아 하나님이 한 번도 개입하지 않는 것이 없도록 다 지켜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복만 주시면 안 되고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편 이십일, 백이십일 편에 보면은 어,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노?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랬어요. 우리는 잘지라도 하나님은 지켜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동자처럼 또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이 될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고 너의 얼굴과 너의 손바닥에 우리 이름을 새기고 항상 우리 앞에 하나님 앞에 얼굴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이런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지켜주셔서 이천이십일 년도도 왔지만 또 이천이십이 년도도 또 이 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을 받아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 시편 구십일 편에 보면은 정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성경 찾아보세요. 시편 구십일 편 한번 볼까요? 어, 시편 우리 구십일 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 도와주시고 계시는가. 자, 구십일 편을 보니까 어, 우리 너무 많으니까 우리 사, 어, 삼, 자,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니라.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순방패가 되나니 너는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과 흑암 중에 행하는 염병과 백주에 황폐케 하는 파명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로다. 할렐루야. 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음, 그 깃으로 날개 아래 지켜. 정말 독수리가 그 새끼를 날개 안에 품듯이 우리를 그렇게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그 깃으로 덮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렇게 지켜주셔서 작년에도 왔지만 올해는 더 하나님 우리를 이 지금 이런 많은 전염병 안에서 우리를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대신 우리는 뭘 해야 돼요? 항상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지켜가야 돼요. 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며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우리가 또 말씀을 가지고 지키면서 그렇게 갈 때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큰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제가요 이제 생각이 나니까 작년 오월 달인가 제가 코로나가 왔었어요. 걸렸어요. 코로나가. 코로나가 그냥, 그냥 어떻게 집, 그, 어, 우리 집에 누가 오셔갖고 어떻게 해다가 그냥 피해도 오시니까 오셔가지고 코로나가 걸렸는데, 왜 이야기하냐면 걸렸는데 딱 걸리니까 너무 하나님이 미리 다 나를 알고 산에 가서 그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은 요거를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어려움이 올 때, 그 코로나 같은 일이 좋지 않은 게 올 때 이 직, 이 마음에 벌써 좋지가 않아. 느낌이. 아, 이거 좀 안 좋은 게 느낌이 와. 그래서 딱 집에서 딱 나가지 않고 딱 있다가 이제 그 병원 이제 어디지 그, 그 모여있는 격리실이라 그러나 그, 어, 거기를 가서 있는데 그 한 이틀 있다가 나니까 병원으로 가재. 병원으로 가야 된대. 폐에 전이가 됐대, 이게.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딱 주시냐면 그걸 통해서 굉장히 좋은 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자 보세요. 그러고는 딱 났는데 제가 뭘 잡았냐? 그래, 지금 이 코로나가 이게 왔으면 우리 교회 안에나 가정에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없어지고 저 하나로 그냥 내가 천국 갈 테니까 아버지 다 그냥 아무도 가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 믿음이 좋지요. 천국 갈, <laughs> 내가 천국 갈 테니까 아버지 그냥 내 하나로 끝을 내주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 손에 딱 품에 들어가 버렸어요. 날개 아래 딱 들어갔어요. 그리고 우리의 이 삶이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안 오고가 아니라 모든 바람이 불면 같이 와요. 그러나 지혜롭게 어떻게 대처해 나가는가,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 저 혼자 갈 테니까 이 모든 코로나 우리 가족과 모든 교인들도 하나도 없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왔으니까 전, 전 왔어요. 그래서 딱 하고 있는데 그거 굉장히 아파요. 조심하세요. 마스크를 다 쓰세요, 이게. 그래서 아, 이거 있는데 어, 병원을 이렇게 이제 차를 가는데 그때 오월 달에 그런 게 꽃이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바깥에 보니까 내가 일일구로 빽빽빽빽 타고 가는데 그리고 밖을 보니까 너무 이게 이제 지금 현실이니까 이야기해드리는 거, 이게 코로나가 지금 한참이니까. 그래서 빽빽빽 소리가 나길래 차, 차가, 차 소리는 나는데 밖을 보니까 꽃이 너무 이뻐. 돌아서서 차, 다시 이 꽃을 내가 한번 볼라나. 그러고는 말없이 병, 아침에 갑자기 열이 나는 거예요. 이틀 있다가 빨리 병원으로 가세요. 열이 막 오는데 그래, 아, 지금 내가 이걸 차를 타고 병원으로 가면서 내가 다시 여기를 올 수 있을까? 그러고는 가면서 아무도 이야기 안 했어. 왜? 내가 여기서 그냥 천국 가면은 알아서 다 가겠지. 그러고는 아무한테 이야기 안 하고 그냥 일일구를 타고 그대로 가는 거야. 가서 하나님 앞에 성경을 봤어. 성경을 보고 읽고 있는데 시편 사십일 편에 보면은 한번 봐요. 거기도. 여러분 어려운 분들 성경 봐요 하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코로나 걸린 것까지 이야기 다 하는 거죠. 자, 봐요. 은혜가 되잖아요. 남이 안 걸린 거 걸렸으면. 자, 사십일 편 봐요. 뭐라고 하셨나. 자, 저한테는 옛날 성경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작. 빈약한 자를, 이게 곤고라는 거는 돌아보는 자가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어떻게 저를 건지시느니라. 아멘. 자, 여호와, 어, 삼, 일 장, 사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빈약한 자, 이거는 가난한 자도 되지만 어려운 자, 이런 사람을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께서 자기가 어려울 때 어떻게 그를 돌아보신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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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신대요. 그래서 아, 자, 우리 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쇠약한 병상에서 저를 붙드시고 저희 병중 그 자리에서 어떻게 고치셨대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그, 그 속에서도요, 그게 따라서 말씀을, 말, 따라해서 말씀을 믿고 실천하자.
말씀을 믿고 실천하자.
어, 듣고 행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에요. 이 말씀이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이 말씀을 딱 잡고 시도하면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 말씀을 딱 잡고 묵상을 하고 내가 사갖고 가는 거 여러 가지가 있길래 다 나는 나이가 들었는데 너무 아픈 거야. 그래도 다 줬어. 옆에 넣어놔줬어. 그리고 지금 이, 이 병원에는 없지만 여러 많은 사람들이 아픈 분들이 계셔. 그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주면서 기도를 해줘. 음. 그러고 있는데 병원에 가서 있는데 그 이튿날 밤에 병원에서 원, 선생님이 전화가 와. 이제 저녁이면 전화가 오는데 뭐냐면 내 이름을 부르더니만은 어머니, 예, 그랬더니 없어졌어요. 그래. 뭐가요?
아멘.
폐로 들어간 게 없어져.
아멘.
어, 어. 그래서 내가 딱 그랬지. 기분이 딱 좋더라고. 야, 하나님 하시구나 싶어서. 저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인데요. 예수님이 있는데 기도했거든요.
아멘.
그랬더니 그래요. 그랬더니만은 기도 한 번만 더 하래. 밤에.
아멘.
그래서 그 이튿날 밤에 했더니 없어져 버렸어.
아멘.
그래가지고 나왔지요.
아멘.
어, 어차피 날짜는 차야 되니까. 그래서 오고 나니까 우리가 한 번 아프고 나면 좋은 거 주잖아.
아멘.
그것처럼 얼마나 좋은 축복을 또 주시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성경 말씀에 붙들고 그대로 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그대로 일어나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냥 잘해서 그냥 일어나서 잘 먹고 거기서 링기로도 잘 먹고 그러고 또 저기 있다가 왔어요. 여러분 의료 이렇게 왜 이야기냐면 지금 코로나 시대가 돼서 보면 내 몸 상태가 이상하면 다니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역학조사가 가고 이러면 안 되니까 딱 내 몸 이상하면 집에서 한 삼 일 동안 쉬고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돼요. 믿음이 있고 믿음 후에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믿습니다 갖고는 안 돼요. 지혜가 따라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믿는 사람이 믿습니다 그런데 뭐에 안 따라? 지혜가 안 따라. 그러면 그거 다 망쳐. 한쪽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갔잖아. 여기서도 마스크를 잘 쓰시고 해야 이 마라나타가 세계를 지금 나가요. 저 이게 막 많이 보내주고 있어서 가는데 이왕이면 영광을 다 돌리는 게 좋지. 그냥 한쪽에는 하는데 한쪽에는 안 되잖아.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이고 저기 수고하는 저 우리 목사님 얼마나 수고하는지 귀한 분이에요. 정말 귀한 분이에요. 저분 저렇게 애쓰는데 또 같이 영광 돌려야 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수고하는 분들, 목사님들 영광 돌려야 되잖아요. 아멘. 음, 우리 믿는 사람은 지혜로워야 돼. 지혜라. 지혜. 그래서 믿음에 위에 지혜가 따라요. 덕에 덕을, 지식에 지식을 항상 따라 붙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켜주시니까 아버지가 더 건강하게 또 내가 아파봤기 때문에 지금 간증을 하잖아요. 또 이렇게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성령님이 가, 가, 주시 봐요. 저기 누구의 죄입니까? 그러잖아요. 눈이 어두운 사람을 데리고 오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 죄도 아니고 뭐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아멘. 나사로도 그러잖아. 누구? 하나님의 영광. 네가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영광이 나타나기로 할 때 아버지가 또 하실 때도 있어요. 아멘. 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는 아버지가 알고 보면 다 좋은 것만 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또 뭘 주시냐면 지키시기를 원하네요. 오늘도 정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서 오늘도 살아나고 승리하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하셨네요. 민수기 자, 육 장에 보니까 어, 이십오 절 보세요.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뭐요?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 할렐루야. 따라해보세요. 은혜가 아니면 못 산다. <laughs> 은혜가 아니면 못 산다. 아멘. 네. 여러분, 아버지 은혜가 없으면 죽어요. 아멘.
네.
물고기가 물속에서 살아야 되, 되듯이 은혜 속에 살아야 돼. 은혜가 없으면 갑니다.
아멘.
은혜 후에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인사를 보면 항상 너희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은혜를 받아야 돼. 할렐루야. 어, 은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아멘.
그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은혜로 구원받은 값없이, 이 은혜라는 이 단어는 표현할 수가 없는 이 단어의 은혜가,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값없이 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거, 이게 이 은혜. 오늘 하나님은 그 얼굴을 보시면서 뭐야? 은혜 베푸시기 원하는데 은혜가 구원받은 은혜, 이 거저 받은, 그러니까 하나님 선물이라 그랬어요.
아멘.
팔 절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하나님 선물이, 우리가 선물을 받았어요.
네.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 영생을.
아멘.
하나님이 잡아요. 디도서를 한 번만, 이 시간도 없지만 디도서 한 번만 보세요. 여기 이 일 장 한번 볼까요? 디도서. 디도서 일 장에 내가 빨리 읽어드릴게요. 이래놔네요. 아, 영생의 소망을 인하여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의 영원할 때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나셨으니 이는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 이 영생의 소망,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영생을 주셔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영생을 주셨어요.
아멘.
영생을 주신 이 은혜, 어, 영원히 사는, 우리는 원래 우리의 영생이 하나님 형상을 짓고 우리는 영원히 살도록 영생이 있어서 우리 안에. 근데 사단의 겜을 받고 뺏겼잖아. 그 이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영생을 찾아주셨어요.
아멘.
어, 이 생명이 어디 있어요? <coughs> 지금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 안에, 어? 우리 주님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이 영생을 주신 이 선물, 이 선물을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어떻게 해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어, 어, 시편 백십육 편 한번, 백십육 편. 성경을 봐야 남아요. 제일 중요해요. 자, 백십육 편 한번 볼까요? 백십육 편 보니까 이렇게 해놨다.
아, 자, 우리 십이 절 볼까요? 십이 절. 백십육 편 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할렐루야. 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래서 오늘도 또 우리가 힘들어도 아버지가 좋아서 감사해요.
아멘.
오늘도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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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무엇으로 아버지 은혜를 갚을꼬.
아멘.
어, 죽었던 우리를 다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허물과 죄로 죽어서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라 불순종 아들 가운데 역사한 사탄의 종이 됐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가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주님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영생을 주신 우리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사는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우리 그 옆에 백육 편 한번 볼까요? 또 뭐라고 하셨나? 백육 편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아봐 달라고 권고하자. 하나님이 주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기억해달라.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시고 내 주위에 내 형제 내 자녀들에게 베푸신 은혜도 기억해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 이거 은혜, 아버지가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어, 민수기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그 얼굴을 내게 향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신명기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십일 장 한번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보니까 신명기 십일 장 내가 읽을게요. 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태초부터 세말까지 내 하나님의 눈이 항상 어디에? 그 위에 있대.
아멘.
우리 위에 있는 거.
아멘.
할렐루야.
아멘.
태초부터 세말까지 처음과 끝까지 항상 우리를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눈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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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눈을 늘 지켜신다.
아멘.
이 땅에 쭉 하나님은 일곱 눈을 가지고 이 땅을 보고 계신다.
아멘.
완벽하게 우리를 보고 계신다. 아멘. 태초부터 세말까지 권고 돌아보신다 해서 우리를 어, 그런 은혜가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
아무리 물질을 많이 받고 보다도 많이 받아도 건강 주시고 영생 주시고 돌아봐 주시고 이런 은혜가 제일이에요. 아멘.
아멘.
오늘 보니까 그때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돌아봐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얼굴을 향하시고.
아멘.
자, 세 번째는 보니까 주님이 어, 예, 이 저 제사장들에게 어떤 축복을 하냐면 하나님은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뭘 주시기를?
평강, 아멘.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정말 여러분 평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런 마음을 주신 자 봐요. 이사야 이십육 장에 보면 따르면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는 평강의 평강을 더해 주신다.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사랑의 평강을 아멘.
할렐루야. 심지가 견고해야 돼요.
아멘.
어, 비바람이 불어도 견고하고 힘이 들고 어려워도 항상 주님 중심. 그런 사람은 평강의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오늘 이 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합니다. 평강의 복을 누리. 자, 시편 이십구 편 우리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에 주님이 어떤 말씀을 또 하셨나요? 자, 자꾸 찾아봐야 돼요. 그래야 이 성경을 봐야 은혜가 아, 넘치고 이 성경 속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아멘. 예. 자, 여기 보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이랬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뭘 주신다? 힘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무슨 복? 평강의 복을 주신대요. 아멘. 이천이십이 년도는 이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자, 우리 십, 시편 집에 가서 보세요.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구 편에 보면은 이 시편을 보면은 다윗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적막 중에 그리고 정말 악한 자에게 먹이 씹힌대. 그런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살아났대요. 할렐루야. 우리 시편을 가까우니까 하나만 더 보자. 이십, 백이, 어, 백이십사 편 한 번만 봐요. 여기 가까우니까. 이랬죠? 음. 자, 봐요. 이스라엘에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다면 그때 우리 노가 우리를 대하여 맹렬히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음울하여 시내가 우리 영혼을 잠겼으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잠겼을 것이라 함이라. 우리를 저희에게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뭐한다고? 찬송한다. 그럼요. 하나님이 사람이나 보이지 않는 어둠의 영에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주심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은혜에 내가 보답할까? 야, 또 우리가 혼인 새가 사냥꾼의 올무에서 버전같이 되었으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하나님이, 그리고 팔 절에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심으로 지켜주시고 그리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세 번째는 평강의 복. 아, 어, 로마서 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 그랬어요.
그렇게 이게 평강을 주시니까 이 복을 우리가 누리고 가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먼저 따로 내가 되어져야 된다. 그럼 내가 되어지고 내가 복을 받아야 돼요. 아, 여기서부터 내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아, 여기는 안 되는데 막 세계를 막 복음을 치도 안 됐는데 세계가 복음 됩니까? 내가 자꾸 지금 여러분 이러지 마요. 옛날에 시골에 가면은 그 무슨 그릇 있잖아요. 그 뭐지? 뭐 명절 때 되면 닦는 거 녹그릇. 그걸 어떻게 닦아요? 숯에 숯 재에다가 그 지폐다가 막 우리 어머님이 이래갖고 씻어서 반짝반짝 해오잖아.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는 기도하고 지혜롭게 자꾸 속사람을 강건. 하나님은 너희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고 그래서 우리 영혼을 이천이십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내가 하나님 주신 이렇게 지키시는 주님의 날마다 묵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충만해서 오늘 보이지 않는 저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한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고 이렇게 자꾸 나간다면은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도는 시온에 데려가 활짝 열리는 정말 이렇게 하면 모든 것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지켜주시고 그다음에 평, 은혜 주시고 그 다음에 평강 주시고 이 복이면 영혼이 잘 되고 봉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이 복이 넘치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이 복을 마음껏 누려서 정말 여러분 가정에 집안에 또 직장에 교회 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합니다. 아멘.